10,000칼로리 챌린지 유행음식편입니다.
2023년이 끝나가는 시점, 올 한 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유행 음식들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 탕후루라든지.
난 마라가 생각난다.
나는 라면이나 뭐 햄버거 이런 거 있잖아.
아, 라면이랑 햄버거가 올해 많이.
<laughs> 올해 특별히?
내가 묻나?
<laughs> 자, 첫 번째 음식은 2023년 라면 하면 이 라면이죠. 팔도전보 도시락 라면입니다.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산에 가서 먹고 그랬던 거 아니야?
맞습니다.
선생님 왜
와!
아직도 이게 있어요?
올 한 여름쯤 진짜 유행하긴 했었어요.
맞아. 최근에 그 공화춘 큰 거.
공간춘 얘가 잘 됐기 때문에.
아, 그 또 나왔네.
이어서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놀라운 건 진짜 처음 라면이.
아, 맞추셨어요.
요 또 큰 것들이 아주 많네요.
우와. 싹 올릴게요.
이야. 이제만 하면 이마가 나타나네.
우리 이번에 계란.
그것도 괜찮다.
이야, good idea.
와, 또 스프가 끝도 없이 나온다. 어쨌거나 첫 끼로 먹었을 때는 진짜 맛있는 거 맞거든요.
아, 그렇죠. 다 빈속이시죠, 완전.
아, 너무 배고파요. 현기증 나요.
<laughs>
빰빰.
드디어 첫 끼가 갑니다.
이런 데다가.
이야.
이야.
오, 와, 바로 익는 거 봐. 수란 같아, 진짜.
와.
됐다. 열어주세요.
이야.
오.
디비디비.
계란 터주지 마세요.
먹자.
양이 와. 시간은 많으니까요. 천천히 많이 드세요.
오케이.
아, 김치. 아, 역시.
참 미쳤네.
오랜만에 먹어도 또 맛있어? 다시는 안 먹겠다 했잖아.
맛있어.
아. 와, 와. 와.
다 드시는데.
와.
배고파서 그런 거 진짜 맛있다.
좀 쳐서.
이거는 진짜 생 리얼이다 진짜. 배고프긴 생 리얼이다. 이거는 뭐
리액션이 네, 이거를 다 드시면은 3160칼로리 채워집니다. 바로 3분의 1.
진짜 3분의 1 바로 들어가네 그냥.
이게 도시락이 추억의 컵라면 같은 거잖아. 이 도시락 컵라면이 엄청 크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진짜 이 거의 줄을 섰어요.
아,
그 예약해가지고 진짜 이번 년에 제일 기다린 라면이지 않을까 사람들이.
아, 그렇죠.
근데 나의 의문은 계란 혹시 어디 가셨음?
아, 진짜.
사라졌어.
달걀을 3개나 깠는데, 그치?
죽됐어.
야.
어떤 라면을 또 이렇게 크게 했으면 유행했을까? 비빔면이 이렇게 크게 나왔으면 좋겠어.
아, 오, 그거 맛있겠다.
사실 비빔면 나 항상 2개씩 끓여 먹거든요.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조심 먹어요.
3개씩 끓여 먹잖아. 아니, 요즘 두 개로 거짓말하는 거야?
내 가족 진짜 그래도 묵네. 다 묵네.
그니까요.
우와.
그래도 많긴 많아요.
계란을 3개를 그렇게 넣은 게 완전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어.
아, 역시.
아.
안 익으면서 막 풀렸는데 라면 전체가 약간 버프 받은 느낌?
그치.
야.
아, 그치, 그치.
아,
맛있죠,
우리 딸 신의 한 수, 그렇지.
역시 쩝쩝바삭.
어쨌든 깔끔하게 클리어했고 칼로리는 요렇게 되겠습니다.
<laughs> 야, 한 방에.
오! 성공!
자, 이번에 먹을 음식은 K 디저트 열풍 약과 쿠키와 소금빵입니다.
이거 그거요, 이거. 이웃집 통통이라고 CU에 이웃집 통통 약과쿠키 딱 나왔을 때 이 브랜드예요.
이 집이 원조야?
이집 원조, 이집 원조.
약간 약과라는 게 역사가 전통이 있는 디저트인데 올해 유난히 쿠키와 함께 붙으면서 열풍이 좀 크게 컸던 것 같아요.
아, 또 드셔보시는 건 처음인가요?
오, 난 처음이지.
오.
이게 바로 올해 열풍 약과 쿠키. 뭔가 무너졌다.
<laughs>
약간은 쫀득해요. 근데 쿠키는 바삭해요.
네.
와.
이렇게 씹었는데 쫀득 바삭 쫀득 바삭 이래. Unbelievable.
<laughs>
오.
이걸 제가 편의점에서 파는 거 먹어봤거든? 조금은 이런 촉촉함이 날라가 있지. 포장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이렇게 쫀득하다고 이렇게.
와.
응? 진짜 맛있다.
유진이가 저런 거 진짜 좋아해요, 근데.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안 달아. 뭔지 알지?
오.
자, 여기 또 이제 가장 큰 유행을 일으킨 빵 중에 한 개인 소금빵이죠. 또 남성 제비님들을 솔직하게 말하자고. 우리가 솔직히 야, 소금빵 새로 나왔대, 야, 먹으러 가자, 그런 사람은 드물고 여자친구라든지 가서 그냥 유행한다고 하니 먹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니야. 특유의 겉은 약간 바삭한 껍질, 속은 촉촉해서 쪼름한 게 맛있긴 해. 근데 피자빵 미만잡.
아, 그렇죠.
이게 왜 소금빵이냐면 이 버터가 안에 다 들어가 있다고.
오.
이 소금이 이게 짭짤해가지고 고소하니까 짭짤하네. 물리지 않는 느낌이랄까? 그게 진짜 맛있거든.
오.
응, 맘모스빵 미만잡.
저는 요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이거 제가 먹고 싶어서 시킨 건데 이게 황치즈 쿠키라고 이것도 유행했거든요.
이거
오, 야, 호박 같은 게 있잖아. 호박 이거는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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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맛을 표현한다면 마른 소보루빵이잖아.
많은 속으로 막.
소보루빵이 원래는 젖어 있나요?
뽀또 맛이야.
아, 뭐. 명확하다. 금방 드시네.
아니, 확실히 디저트들이 핫하다는 게 분위기로도 느껴져. 단순히 먹으러 왔다기보다는 트렌드를 즐기러 왔어.
아, 그렇죠.
다 풀 착장으로 다 꾸미고 사진도 많이 찍고 즐거워.
어.
재밌어.
오.
유행 맞죠? 탕후루 맞지?
아, 무조건 유행이죠. 탕후루.
나한테 체리랑 이거 이번에 겨울이라서 약간 산타 느낌.
아, 우와.
No.
귀엽지?
아, 이 산타 모자를 썼네.
저는 아도라 포도.
저는 키.
<laughs> 자, 어머니는 이번엔 쉬시고.
예.
네. <laughs> 그렇게 많이 먹었었는데 탕후루.
산타 모자, 딸기, 베리, 이건 마시멜로 같은 거.
오.
잘 만들었다.
와, 귀엽다. 모자를 한 방에.
화가 나온 것 같아. 모자 같아.
<laughs>
진짜 탕후루가 올해 뉴스에도 나올 만큼
그렇죠.
아.
대유행이었습니다. 대유행. 23년을 모아놓은 어떤 영상을 만든다면 손에 무조건 탕후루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맛있어요.
<laughs>
얼마나 이렇게 보니까 약간 불량배들 같다. <laughs> 탕후루 불량배들. 야, 너 탕후루 좀 있냐?
아니 그래도 뭘 수 있냐 아까 생각했더만 못 깨네, 못 내 진짜.
그러게요.
탕후루는 중년들한테도 낯선 음식이 아니야.
아.
그렇긴 해.
무슨 유행이 또 있을까 진짜.
그렇지.
자, 여러분 잠시만요. 지금 많이 추우시죠?
그래 많이 춥지 지금.
우리 박씨 집안에 넥히터 PPL이 들어왔습니다.
오, 뭐야? 와, 이거 뭐야?
요게 바로 목에착 넥히터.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목에 하는 거야?
아, 목에 딱 하는 건데 요게 37도, 45도, 55도 3단 온도 조절 가능하거든요.
금방 따뜻해진다 지금 이거 웃기네.
내가 아빠 지금 최대 온도를 올려줬거든요, 지금 벌써.
오.
야.
그래서 벨벳 소재 커버 있지?
오.
요거 때문에 화상 위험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오.
그리고 요게 이제 오토 센서가 있어서 55도 이상 올라가면은 요게 자동으로 꺼집니다.
우와.
와.
이게 얼마나 안전하게요.
대단?
아, 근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는 거야?
아, 네, PPL이라서 조금 공부 좀 했습니다. 예.
이야.
근데 요거 알죠? 요런 제품들은 배터리가 중요하다는 거.
그렇지.
오.
근데 이게 한 번 충전하면 12시간 동안 지속이 돼서 한 번 딱 밖에 나올 때 가지고 나오면 그냥 온종일 쓸 수 있어.
하루 종일 쓰겠네, 진짜 12시간이면.
얼마나 좋아요.
반나절이네.
아, 근데 얘 진짜 공부 되게 많이 했네.
충전할 필요 없어. 와, 또 요 또 겨울에 추우니까 핫팩 같은 거 이렇게 손 들고 다니잖아.
그치.
들고 다니면 두 손이 자유롭지가 않아.
응.
근데 이거는 목에 탁 걸고 요 손 바로 주머니에다가.
아. 아. <laughs>
오, 맞네, 맞네, 맞네.
얼마나 따뜻해 이거.
실제로 엄마가 평소에 추위를 좀 많이 타시기 때문에
많이 타지.
맞아.
응.
되게 좀 꽁꽁 싸매시는 스타일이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요거 하나 딱 걸치면은 진짜 엄마한테 괜찮겠다.
벌써 따뜻해. 그리고 이 봐봐. 실리콘 와이어 밴드가 있어서 이게 조절이 돼요.
보이니까, 보이니까.
<laughs> 튼튼하다.
이게 확실히 온도를 조절할 때 스위치만 딸깍딸깍 누르면 되기 때문에 진짜 간편.
맞아, 맞아.
이 아마 올겨울 필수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따가, 따가, 따가.
이 목이 따뜻하니까 온몸이 따뜻한 것 같아. 그리고 손이 사용하니까 너무 좋아.
아. <laughs> 그리고 제비님들을 위한 겨울 시즌 할인 이벤트도 있습니다.
오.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만 대폭 할인된 9,900원에 구매 가능하니 제비님들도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예, 재밌는 따뜻하게 보내세요.
감사할 일이다.
10,000원으로 부모님 선물.
야.
감사할 일이다.
이야.
여기 나 안다고. 2023년에 제일 유행한 햄버거 아닙니까? 파이브 가이즈. 이거 또 유행하는 거 알았다고.
아, 저는 사실 뭐 조금 이게 유행인가? 왜냐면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토에서 원래 즐겼으니까.
딱 한 번 먹었잖아.
아, 진짜.
와, 이게 굉장히 독특한 게 매장에서 먹고 가기로 주문했음에도 불구하고 포장처럼 이렇게 담아줘.
그렇지. 맞아, 맞아.
이것도 봐봐. 생빵 은박지.
<laughs> 맞아요. 트레이드 마크지.
그냥 이게 이제 그 우리 본토 미국 스타일이거든.
아따,
우와. 거칠이 없는 딱 요 스타일이거든요.
흘러나오는 치즈.
야.
파이브 가이즈의 특징이 햄버거 틀이 준비돼 있고 토핑들을 다양하게 프리하게 추가할 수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아,
그래서 뭘 할지 좀 고민되는 사람들은 그냥 all the way.
오.
이제 저 같은 본토 스타일들은 원래 all the way에 있는 것 중에 뭐 케첩, 머스타드 이런 것들은 좀 빼고 대신에 이제 바비큐 소스 뭐 이런 거.
케첩. 바비큐 소스요?
네, 저는 조금 차이가 있죠. 자연스럽게.
와. 와.
99% 구현.
네?
자, 터프가이의 파이브 가이를 묻겠습니다.
터프가이. 와.
패티가 우리 한국 거하고 좀 다르다.
오, 어떻게 달라요?
한국 거는 좀 부드럽잖아.
네.
미국 거는 씹힌다. 아까 패티,
고기 맛이. 오.
가봐보기엔 나도 아메리칸 스타일.
아비지도. 야, 여기 부자가 아주 아메리칸 스타일이네.
그래. Very good.
입미국 스타일은 나 시작 안 하고 직접 간 사람 만나 인정.
<laughs>
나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리틀인데 엄청 크다. <laughs> 되게 크게 베어무셨는데 엄청 작아.
마요네즈랑 케첩이랑 다 들어갔는데도 확실히 소스가 맛이 약하고 고기가 더 크게 느껴지니까 확실하게 있어요.
난 이 감자튀김이 더 궁금했어. 이게 그거라면 땅콩.
파이브 가이즈의 특징이 땅콩인데 땅콩 기름에 튀긴 감자튀김.
야.
아, 좀 더 고소하다. 이게 그 감자도 크니까.
아니, 양도 엄청 많아요, 지금.
맞다.
이게 무료로 나눠주는 땅콩.
네.
아, 진짜? 한 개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빠는 다 드셨어?
아, 일어나.
벌써?
아, 그 다음에 이제 밀크쉐이크.
파이브 가이즈 쉐이크가 또 유명해요.
그렇지.
간장 찍어 먹어줘요. 단짠단짠 느낌이서.
아.
아, 감자튀김 찍어 먹는 거야?
이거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맞아, 맞아. 이거 해야지.
역시.
<laughs>
아, 간이 맞다.
아니 맞다고?
간이 맞다고요?
이 집 잘하네.
오늘 맛있네, 근데.
엄마가 약간 파이브 가이즈에 좀 흠뻑 빠진 것 같아요.
나는 잘 맞는 것 같아.
오.
간이나 이런 소스가 작아서 나는 훨씬 더 담백한 것 같아.
오.
아,
젊은이들의 유행이라고 해서 부모님 세대가 안 좋아할 거라는 건 진짜 착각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제비님들도 부모님 모시고 이거 한번 오있어. 아마 부모님 더 좋아할 겁니다.
근데 웨이팅 엄청 많으니까 예, 마음 먹고 오셔야 돼요.
네, 좀 기다려야 돼요.
편안하게 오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
자, 이제 햄버거는 얼추 먹었고 감자튀김은 우리가 이거를 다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많아.
그래, 너무 많아.
포장해서 들고 가고 먹은 거만큼만 간단하게 그냥 칼로리 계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
사람이 바글바글해요.
예.
나갑시다.
예, 맞습니다.
2023년 유행 다 먹고 있잖아. 먹태깡 유행했었잖아.
와.
요즘 편의점에 좀 많이 들어와 있대.
어?
편의점이 또 앞에 있으니까 갔다 와볼게.
오.
그래.
재밌을 수도 있어.
아, 기다려지네.
그럼 네가 갔다 온다.
아직까지는 좀 구하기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만치 유명하나.
아빠 옷이랑 색깔 비슷해요.
그럼,
먹태룩.
먹태.
됐다.
아, 진짜 멘트 진짜 먹태.
<laughs>
오, 나온다.
아, 빈손. 아, 없어요?
아직 유행인가 봐.
아,
없대. 아, 근데 딴 데 가보면 되지. 이제 하나밖에 안 됐잖아.
오.
네 다섯 군데 가면서 투어를 해봐야 된다고.
<laughs> 나온다, 나온다. 아, 또. <laughs>
주말이라서 잘 나간대. 없어, 없어.
절로 가자.
네, 이번에는 진짜 꼭.
가라. <laughs> 오, 이번 좀 오래 걸리는데? 나온다.
오.
오? 오, 뭔가 부족한데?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아, 잠깐만.
에이.
아니, 이거 요즘 유행이라고.
역시 아직까지 뜨거운 유행 맞다.
역시, 야. 여러분, 배 좀 꺼뜨리고 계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입가심할 거를 준비했습니다.
진짜.
자, 받으세요!
뭐야?
먹태깡이다.
<laughs>
이거 어디서 구했어요?
아, 이거 있던데, 편의점에? 아까 쉬는 시간에 잠깐 갔다 왔는데 있더라고요.
아까 그 뛰어다니는 유진이가 뭐야?
나를
유진이 표정 봐봐.
그러게.
오히려 그냥 이런 동네에서 더 잘 발견될 수도 있어요.
어.
맞아요.
네.
그냥 새우깡이랑 꽃게랑 살짝 섞은 느낌인데.
<laughs>
왜 저게 유행했었냐면은 마요네즈 찍어 먹을 때 되게
응.
아.
아, 그렇죠.
맛있다고 해서 형님 마요네즈 갖고.
아, 바로 또 찍어 먹는 것도 아니고
와.
와, 발라먹네.
바로 발라 먹어.
어! 찍어 먹어야 돼. 달라.
다른가요?
나 조금.
오.
그 고소함이 달라.
아, 그래?
먹어. 다르지?
술을 못 먹지만 약간 맥주를 부르는 맛이다. 약간 그냥.
오.
근데 그런 생각은 든다. 그냥 새우깡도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맞네. <laughs> 이렇게 입가심 하시면서 제가 다음 메뉴까지도 준비했습니다.
오!
자, 오늘의 마지막 음식은 마라 떡볶이입니다.
아!
<laughs> 뭐야?
아.
이야.
마라 맞습니다, <laughs> 선생님.
아, 그렇죠.
빨간 거 준비하셨네.
이게 마라는 몇 년 동안 지금 유행했지만 마라 떡볶이가 유난히 오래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먹기 전에 명심하세요. 얘는 그냥 거칠애가 아니고 진짜 마라입니다.
아유,
와우! 완전 매콤한 마라. 와우! 야, 내가 이 정도면 엄마 거의 죽습니다.
살아보겠습니다.
안녕.
바로 올라오나요?
와. 뭐 사우나 갈 필요 없습니다. 유진이는 맛있는 거 먹는다.
나 분모자.
잘 가라 정유진.
뭐야, 이상한 소리 나.
근데 확실히 우리 느끼한 거 쫙 먹다가 이게 약간 마지막 좀 풀어주네.
좋은데 궁합이?
응.
맛있기는 맛있는 이유가 이렇게 보기에는 파이브 가이 먹고 난 뒤에 느끼함이 사라지는 거 있잖아. 약간 느낌이.
그렇죠.
왜 유진이가 했던 말 따라해요?
<laughs>
아니네, 오늘 일요일이잖아.
재방송.
그래.
와, 이거 고급 개그.
근데 은근히 중독이 된다. 이게 뭐.
와.
이게 개묵은 건 알고 맛있는 거 신 거는 알고 이렇게 하는데도 거기다 보면 참 중독이 돼.
그런 매력으로 마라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야.
야.
내가 마지막에 남은 떡. 이것도 한 번에 먹으면 맛있다.
와, 떡꼬치 같다.
그렇지.
이제 거의 다 건졌대.
야.
양배추밖에 없어.
와.
2023년 남은 기간 모든 일이 잘 풀리라고 이렇게 탁.
<laughs> 이야.
연말 멘트, 연말 멘트.
2023년들 재밌는들 다 행운이 오기를 바랍니다.
이야. 마무리.
빵칼로리 챌린지 성공입니다.
2023년 트렌드를 이 영상만 봐도 될 것 같아.
그치, 그치.
야.
약간 유행 싹 다 지나갔다 진짜.
웬만한 건 들어간 것 같은데 혹시나 2023년에 요거 있어야 되는데 하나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맞아.
네.
어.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아.
2023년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즐거운 마무리 하시고 내년 2024년에도 우리 박씨집안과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재밌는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사랑합니다.